지금 막 방송을 껐고요. 제가 이 페페를 어떻게 정리하는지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켰어요. 우선 이 페페는 쉐빙폼으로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사나무님처럼 이거를 어디다가 보관해서 작품 전시를 하거나 할 수가 없어요. 그게 참 안타깝죠. 찰나의 순간을 보고 사라져야 되는 그런 작품이에요. 솔직히 작품이라기보다 장난이라는 게 더 맞는 표현이겠죠. 이거 하느라고 만든 붓들, 여기 물에다가 이 붓들을 이렇게 담아놓고요. 그 다음에 페페를 이제 마이크에서 뺄 거예요. 아, 페페 불쌍해. 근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. 여기다가 퐁당. 안녕 페페야. 이렇게 쉐빙폼 만들기 했던 거 정리를 합니다.